난 최강이다. 바야흐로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칠일 오늘도 난 솔로 랭크를 돌리고 있었다. 게임을 하면 얻는 것보다 잃는 게 더 많다는 사실을 알고 있지만 또 이 게임이 끝나고 나면 내 멘탈은 산산조각이 나겠지만 혹시나 게임을 이긴다면 티어를 올릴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하면서 수락을 눌렀지만 역시나 터지는 건 우리 팀 넥서스였다. 사건의 발단은 이러했다. 나는 엘리스를 픽을 했고 팔 분의 이 킬밖에 나오지 않은 접전이 이어지고 있었다. 그 정적이 끊어진 건 엘리스의 top갱. 적 리신이 top에 보였기 때문에 빠질 때까지 기다려주고 리신이 가고 난 후 솔방울로 넘어왔다. 시야가 없는 곳에서 고치를 맞추고 이렐리아의 스킬을 가볍게 줄타기로 회피하면서 잡아내는 데 성공했다. 그렇게 전령까지 먹는 데 성공했고 바로 bottom으로 가 십 분에 첫 타워를 미는 성과를 냈다. 대부분 알고 있겠지만 십 분에 포부를 먹는 것은 정말 게임이 기울었다는 뜻이다. 그 유리함을 바탕으로 오브젝트를 챙기고 깔끔하게 미드를 지키던 이즈리얼도 잡아냈고 다음 용까지 먹으면서 이 게임은 이겼다고 생각을 했다. 근데 왜 졌을까? 엄청나게 유리한 게임이었기 때문에 용과 전령만 챙겨준다면 이 게임을 쉽게 굳힐 수 있었다. 하지만 오브젝트를 앞두고 우리 팀 럼블이 리신 유미의 콤보에 죽게 되었고 당연히 우리의 것이었던 전령은 오히려 상대가 먹게 되는 불상사가 일어났다. 그래도 유리했기 때문에 적 정글 시야를 먹으면서 엘리스 특유의 잘라먹기식 운영으로 크게 이득을 봤다. 적 정글까지 카정을 하면서 이 게임은 그렇게 승리하는가 싶었지만 럼블이 또 잘리게 되면서 분위기가 이상해졌다. 그래도 유리했기 때문에 삼용을 챙기는데 성공했고 사용을 앞둔 한타의 상황. 조냐와 초시계를 사들고 빅토르를 잘라먹으려고 했지만 나의 예측 고치는 상상을 크게 벗어났고 이 실수를 놓치지 않고 들어오는 적팀들을 초시계 두 개로 어그로를 끌었지만 결국 이즈와 엘리스의 교환. 내가 죽기는 했지만 적 원딜이 없었고 피오라가 성장을 가장 잘했기 때문에 충분히 이겨볼 만한 상황이지만 여기서 내가 할 수 있는 건 기도뿐이었다. 상대는 사용을 먹기 위해 용을 쳤고 피오라는 풀피를 만들어서 왔다.
하지만 포커싱이 전혀 이루어지지 않으면서 한타 대패. 그렇게 우리는 바론을 먹히고 한순간에 넥서스가 터져버렸다. 물론 터진 건 넥서스뿐만 아니라 내 멘탈도 같이 터졌기 때문에 이런 상태에서 바로 솔랭을 돌렸다간 또다시 패배를 할 것을 난 알고 있었기 때문에 메이플 일퀘를 하며 내 멘탈을 진정시켰다. 그렇게 다음 판 후반 캐리가 안되는 엘리스 말고 혼자서도 오 대 일 하는 케인을 골랐다. 솔랭은 누구 키우고 이런 건 없는 것 같다. 내가 잘 커서 내가 다 잡고 다녀야지 마인드로 게임을 시작했고 적팀 중 원거리는 니달리와 진밖에 없었지만 그암을 하기 위해 그암 룬을 들었다. 그렇게 레드를 먹고 있던 찰나 용앞 와드에 니달리 동선이 보였고 bottom 주도권이 있는 우리 팀은 선 넘은 니달리를 잡기 위한 무수한 핑. 빅토르가 일 렙이어서 불안했지만 빛의 망토를 든 케인은 니달리를 잡기에 충분했고 그렇게 정글에 고립된 카타리나도 쉽게 잡는데 성공. 할 줄 알았으나 레오나의 백업으로 살아나간다. 일 줄 알았으나 이즈리얼의 백업으로 추격 구도가 형성되었다. 그런데 알리스타와 레오나는 일 렙부터 참 고생이 많다 라는 생각이 들었다. 이즈리얼의 합류로 카타와 레오나까지 잡아내면서 이번 판이야말로 진짜 엄청 유리하게 게임을 시작하게 되었다. 그리고 바로 bottom gank. Bottom의 스펠이 초반 단계에서 많이 빠졌기 때문에 갱각이 나온다면 갱킹을 가주는 게 좋다고 생각을 했는데 레오나 점멸이 있을 거라고는 생각하지 못했다. 그 후에 레오나는 bottom에서는 미래가 없다고 판단을 한 것인지 top갱을 왔고 우리 다리우스가 죽었다. 다리우스가 죽어서 아쉽지만 사실 topline을 받아먹는 것도 상당히 맛있다. 그 순간 눈앞에서 텔을 타는 카밀. 육 렙이었다면 궁을 써서 따라갔을 텐데 아쉽게 W와 Q만 살짝 긁어줬는데 어시가 들어왔다. 개꿀. 그리고 그암에 하고 싶었지만 다르킨이 열렸다. 생각해보니까 카밀 카타 상대로 그암보다는 다르킨이 좋긴 하니까 그냥 변신을 하고 월식을 갔다. 월식이 사실 피흡과 쉴드가 있어서 다르킨과는 잘 어울리는 아이템 중에 하나이다. 그렇게 월식 다르킨으로 박살이 난 bottom에 힘을 실어 진을 죽이는 데 성공했고 이어지는 한타에서 어둠의 수확 다르킨으로 킬을 쓸어 담았다.
그리고 바론을 먹고 돌아왔는데 다리우스를 잡으려고 적팀들이 무리하게 우리의 진영까지 들어오는 걸 눈앞에서 보고 말았다. 이건 이건 못 참지. 도망가는 카밀에게 파란 강타 Q로 슬로우를 걸어주고 헐레벌떡 도망가는 적팀을 추격. 추격이 될 듯 말 듯 성공할 듯 실패할 듯 애매한 상황이 연출되는 가운데 카밀이 W를 써서 이속이 느려졌고 알리스타가 W를 썼지만 카밀이 궁으로 반응. 하지만 알리의 Q스킬이 레오나와 카밀에게 적중되면서 그 위에 W로 호응. 그렇게 카밀과 레오나를 잡아내고 도망가는 니달리까지 잡아냈지만 어시는 없다. 그렇게 정신을 차려보니 우리 bottom은 무리하게 미드 라인을 푸시하다 잘려버렸고 사이드를 푸시하고 있는 빅토르까지 잡히려고 하는 상황. 이 불리한 상황을 역전시키기 위해서는 저 카타리나를 잡아내야 한다. 이건, 이건 못 참지. E로 벽을 타고 진입을 한 뒤에 Q로 카타리나와의 거리를 좁혀주고 카타리나가 단검을 주우러 오면 예측 W를 사용해주면서 카타를 띄우고 궁극기로 한 턴 버티면서 스킬 쿨을 돌려주고 궁에서 나오자마자 Q 조냐. 하지만 카타리나도 조냐를 썼고 끝나는 타이밍에 맞춰 카타리나를 마무리해준 다음에 점멸을 사용해주면서 살아나가는데 성공했습니다. 그렇게 정신을 차려보니 서렌 투표가 진행 중이었다. 우리나라 투표율이 증가하긴 했지만 이 서렌 투표는 정말 하기 싫은 투표다. 근데 왜 투표는 투표일까? 원표나 쓰리표 아니면 포표는 이상해서 투표라고 했을까? 여기서 구준표까지 하면 뇌절일까? 라는 생각을 해봤다. 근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다. 요즘 사람들은 구준표 모르려나? 댓글로 그래서 구준표가 뭔데 싶더가 라는 댓글이 달릴 것 같다. 그러다 적 정글에서 스킬에 빠진 카밀을 발견. 내가 가진 모든 스킬을 활용해서 카밀을 추격해 마무리를 짓지 못하고 대신 카타리나를 잡아내고 옆에 얼쩡거리던 진까지 잡아내면서 이번에는 나의 넥서스가 아닌 상대의 넥서스를 터뜨리는데 성공했다. 그래서 오늘의 느낀 점, 갱킹형 정글이 말릴 땐 성장형 정글을 하자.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칠일 오늘의 솔랭일기 여기서 끝. 은 아니고 다음 판은 나의 넥서스가 터지면서 오늘의 솔랭일기 진짜 끝.